선거에서도 역시 이길 수 있고 질 수 있다 하는 그런 병가지 상사가 아니에요. 되게 치명적이고 심각한 패배예요. 한국 정치의 새로운 파란과 새 역사를 만들어 나갈 출발점에 서 있으니까 비주류고, 기득권 카르텔에 맞설 수 있으니까 변방이고, 그렇다고 봅니다. 박용진은 누구에게 어떤 배경, 백그라운드가 없지만 그래서 창업의 길, 창업개혁 정치인에 가는 길을 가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고 보여드릴게요. 박용진이 지금도 진보정당에 있었으면 과연 유치원 3법을 통과시킬 수 있었을까요? 이건희 회장으로부터 1,030억 가까운 세금을 징수해낼 수 있었을까요? 저는 문제 제기로 끝났을 거라고 봐요. 저는 제가 어디에 있든 간에 국민의 이해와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그 국민을 배부르고 등 따시게 하기 위한 민생의 정치, 진보 정치를 만들어 나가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10년 저처럼 열심히 진보정당 활동한 사람도 없고, 저는 한 번도 그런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더 이상 어떤 한계에 다다랐는데 여기 와서 민주당이 이러네 저러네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민주당을 내가 생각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정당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지. 저는 여전히 박용진의 투쟁은 진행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을 이제 바꿔나가면서 이렇게 좀 바꿔나가면서 할 수 있다.
민주당을 바꿔나가면서 국민의 삶도 변화시켜 나가야죠. 민주당을 못 바꾸면서 국민의 삶을 바꾸겠다고 얘기하면 그건 그냥 거짓말이죠.
미디어오늘.
4.7 재보선이 이제 보름 넘게 지났는데 이제 좀 어떻게 이제 4.7 재보선을 좀 평가를 하는지 한 말씀을 좀 먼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흔히 우리도 병가지 상사라고 얘기하잖아요.
네네.
예, 한 번 패배는 병가지 상사다.
네.
군대에서 전투라고 하는 것에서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다. 별거 아니다.
네.
그리고 또 선거에서도 역시 이길 수 있고 질 수 있다 하는 그런 병가지 상사가 아니에요. 되게, 되게 치명적이고 심각한 패배예요. 한 번의 패배로 끝날 일이 아닌 그 긴 패배의 터널 혹은 유권자의 그 어떤 패턴의 변화가 예감되어지는 그런 선거였다고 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 긴 터널로 끌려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정말 발버둥을 치고 변화를 해야 되는 시점인데, 지금 우리가 그만큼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의 정치적 패턴과 주장이 국민 대다수로부터 버림받은 것이다는 말씀이에요.
네.
이대남에게만 받은 것도 아니고요. 단순히 LH 사태, 부동산 사태 건만으로 이런 패배를 얻은 게 아니라는 말씀이죠.
네.
압도적이고 그리고 전 세대에 걸친 매우 치명적인 패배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오던 패턴을 벗어나야 된다는 것은 분명하다는 말씀이죠.
그 의원님도 이런 이제 열성당원의 문자 폭탄이나 그 욕설과 같은 거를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
그걸로 상대를 위축시키거나 눈치 보기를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것도 그 상대가 용기 있게 아니 나 뭐 보내려면 보내시라, 10,000개를 보내든 2만 개를 보내든 나는 내 생각은 굽히지 않겠다라고 하면 사실 별로 의미 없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수많은 문자를 받았고 뭐 이렇지만 정신적으로 피곤한 건 있지만 그렇다고 핸드폰 번호를 바꾸거나 그 사람들을 차단하거나 뭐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오히려 그분들이 문자를 보내주면 그 번호를 따고 그 번호에 제 의정활동 보고를 보내거나 혹은 제 후원금 좀 보내주실래요?
네.
그러고 이제 후원금 안내 문자를 보내거나 오히려 그랬어요.
네.
그분들에게 박용진의 의정활동이 이런 거다라고 알려도 주고 싶고 그랬으니까.
네. 반응이 어떻게 옵니까?
너 내 번호 어떻게 알았냐? 뭐 이런 분도 있고 뭐 자기들끼리 이제 저 커뮤니티 사이트 안에서
네.
강심장이다. <laughs> 뭐 어떻게 돈 달라고 하냐. <laughs> 그런 분들도 있고 실제로 후원금 보내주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대하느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저 정치인들이 나를 비난하더라도 그분들하고 소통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나를 욕하더라도 그렇다고 내 생각과 소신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 그런 이제 문자 압력으로는 뭐 차라리 토론을 좀 합시다.
네. 네.
차라리 나하고 좀 소통을 좀 해봅시다. 그렇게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정치인이 그냥 이런 거에 생각이 달라지거나 말을 못하거나 이러는 일은 없어야 된다 생각이에요.
네. 본인이 이제 왜 대선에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뭐 이제 여쭤봤으면 하는데 어떻습니까?
한국 사회 변화를 이끌어 나갈 각오와 준비가 됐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겠다고 과감하게 손을 들었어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치기 어린 도전, 한번 해서 몸값이나 좀 키워보려고 하는 태도, 그런 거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고요. 한 2년 전부터 고민을 시작했고, 작년 1월 달에 출마 결심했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구체적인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하고 토론도 하고 공부도 하고 책도 준비해서 썼고, 그다음에 온국민 행복정치연구소도 만들고 지부 결성도 진행하고 있고, 차근차근히
지부결성, 무슨 지부결성?
온국민 행복정치연구소의 지부 결성.
연구소에? 네.
지난주에 부산을 했고 이번 주에 서울 1차 대회가 있고,
네. 왜 이제 박용진이냐 그런 부분도 있지.
모든 게 준비돼서 나서서 대통령에 도전하는 사람은 저는 역사적으로도 없었고 지금도 없다고 봐요.
네.
예. 국민들이 그 사람의 의지와 계획과 신념을 인정해주고 검증해주고 하는 과정으로 해서 만들어진다고 보거든요. 우리 사회의 변화를 만들어, 우리 사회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은 모두가 다 공감을 하고 있는데, 그 변화를 가로막는 게 누구냐? 우리 사회에 지금 이른바 기득권 네트워크 카르텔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 기득권으로부터 가장 멀고 기득권에 맞서 싸울, 불공정, 불평등에 맞서 싸울 용기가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변화를 끌어나갈 전 주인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박용진이다. 박용진이 지난 5년 동안 해온 거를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5년 동안 했던 일들을 보시면 재벌 총수 일가의 사익 추구에 맞섰고, 한국 사회 재벌의 이익과 대기업의 시장 독점 행위에 대해서 맞서왔고, 현대자동차 불공정한 제작 결함에 대한 리콜을 끌어내기 위해서 5년간 싸워왔고, 공매도 제도 개선을 위해서 싸워왔고, 또 유치원 개혁이라고 하는 우리 사회의 가장 오래된 낡은 기득권 세력들 한유총하고 맞서 싸워와서 제도 개선 만들어냈고, 이런 차곡차곡 이런 일들을 했던 그 방향과 그 에너지를 가지고 저는 대한민국의 변화를 역동적으로 끌어나갈 사람, 젊은 정치인 박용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내 기반이나 어떤 대중적 기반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충분하지 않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할 것 같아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다 그럼 어느 정도가 되면 충분한 거냐?
네.
본인이 준비가 됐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이 준비됐느냐. 그리고 그 나머지는 다 그냥 변수일 뿐이죠. 누구나 똑같이 가질 수 있는 변수. 본인이 준비가 됐으면 다른 사람을 설득할 일이고, 본인이 준비가 됐으면 다른 동료 의원들을 모아야 될 일이고요.
네.
단순히, 그리고 국민들은 박용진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지 계파가 어디냐고 그걸 보진 않아요. 계파가 뭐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저는 낡은 정치 문법이라고 보고요. 또 이 이른바 계파는 절대 어떤 먹고 사는 문제, 민생 정치의 가치를 뛰어넘지 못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누가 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미래 문제를 잘 책임져 나갈 것이냐가 핵심이고, 그를 통해서 사람들을 동의하는 사람들을 끌어가느냐가 핵심이지, 이만한 계파에서 사람을 내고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방식, 국민들도 별로 동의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비주류라는 점 혹시 인정을 하십니까?
비주류 소수파, 아직 뭐 특별한 다수를 형성해서 해본 적이 없다, 뭐 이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거면 그럴 수 있는데요.
네.
한국 정치가 그래서 역동성을 가졌던 때는 다 언제냐면, 이렇게 누구에게 물려받아서 계파를 배경으로 해서 정치 리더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창업 정치인, 창업 군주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다 비주류 변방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중국 왕조의 역사도 변방에서, 여기 한국사에서도 우리 뭐 고려의 창업가, 조선의 창업가 다 변방 장수들이 하는 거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그래야 백성들이 먹고 살기 힘들고 답답해하던 기득권 카르텔을 깨는 거니까, 혼란을 깨는 거니까. 저는 제가 비주류라고 그런다면 당당하게 한국 정치의 새로운 파란과 새 역사를 만들어 나갈 출발점에 서 있으니까 비주류고, 기득권 카르텔에 맞설 수 있으니까 변방이고, 그렇다고 봅니다. 박용진은 누구에게 어떤 배경, 백그라운드가 없지만 그래서 창업의 길, 창업개혁 정치인에 가는 길을 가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고 보여드릴게요.
그 민노당하고 이제 진보신당에 있다가 이제 민주당으로 바꾼 것에 대한 그 이유와 또 이렇게 막상 와 보니까 민주당이 에서 뭔가를 이제 구현하고 뜻을 이제 이룰 수 있다고 혹시 보시는지 어떻게 보시는지.
아니, 어느 위치에 가든 본인이 주인인 거죠.
네.
본인의 생각이, 중요한 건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진보적인 생각과 가치를 실현해서 국민들을 배부르고 등 따시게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보거든요. 박용진이 지금도 진보정당에 있었으면 과연 유치원 3법을 통과시킬 수 있었을까요?
저는 문제 제기로 끝났을 거라고 봐요. 박용진이 지금도 이제 진보정당에 있었으면 이건희 회장으로부터 1,030억 가까운 세금을 징수해낼 수 있었을까요? 문제 제기로 끝났다고 봐요. 박용진이 지금 진보정당에 있었으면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범죄 혐의와 관련된 어떤 그 사회적 문제 제기를 계속해서 끌어갈 수 있었을까요? 단타로 끝났을 거라고 봐요. 공매도는, 현대자동차 리콜 받아낸 거는. 저는 제가 어디에 있든 간에 국민의 어떤 이해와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그 국민을 배부르고 등 따시게 하기 위한 민생주의, 민생의 정치, 진보 정치를 만들어 나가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10년 저처럼 열심히 진보정당 활동한 사람도 없고, 저는 한 번도 그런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더 이상 이게 어떤 한계에 다다랐는데, 저는 오히려 크게 통합하고 가는 길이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고, 다른 분들은 통진당 만든 거 아니겠어요? 통진당의 결과가 그런 파행 아니었어요? 오히려 한국 정치 전체 파행을 보여줬던 거잖아요. 그건 그분들 선택이니까 제가 다른 말을 할 거 없고, 저는 제 무슨 보장을 받고 여기 온 것도 아니고, 민주당에 와서 제가 주인이 돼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그때도 비주류, 지금도 비주류일 수 있겠지만, 당원들 모아서 내부 경선, 그때는 초반에는 경선에 실패해서 4년간 원외 활동 계속했고, 그 뒤에 또 경선 준비해서 경선으로 현역 국회의원 꺾고 당선됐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정치를 쭉 5년간 펼쳐왔고, 그게 국민들의 이익에 부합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와서 민주당이 이러네 저러네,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민주당을 내가 생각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정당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지. 저는 여전히 박용진의 투쟁은 진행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을 이제 바꿔나가면서 이렇게 좀 바꿔나가면서 할 수 있다.
민주당을 바꿔나가면서 국민의 삶도 변화시켜 나가야죠. 민주당을 못 바꾸면서 국민의 삶을 바꾸겠다고 얘기하면 그건 그냥 거짓말이죠. 예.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정치인도 그렇고 일반인도 그렇고요. 자기를 바꾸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요? 그리고 어떻게 민주당을 변화시키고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을 바꾸겠어요? 내가 바뀌는 게 중요해요. 저는 그게 박용진이 나 스스로 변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늘 깨어있으려고 노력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